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긴 공백을 깨고 다시 한번 등장하여 브랜드의 오프로드 아이콘으로 그 존재감을 이어가고 있는 특별한 존재 랜드로버 디펜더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제가 마주할 디펜더는 그동안 국내의 많은 분들이 마주했던 디펜더와는 조금 다른 디펜더 구십 사양입니다. 휠베이스가 조금 더 짧아서 이제 쓰리 도어 모델로 개발된 차량인데요. 자, 오늘은 이 디펜더 구십을 함께 살펴보고 또 시승하면서 어, 기존의 그 디펜더 일일공과 이 디펜더 구십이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이 디펜더 구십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제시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을 살펴보기 전에 디펜더 구십의 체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디펜더 구십의 공식 명칭은 구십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오 도어는 일일공, 그러니까 백십 모델입니다. 어, 휠베이스와 전장 차이가 있고 그로 인해서 도어 배치의 차이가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인 이 디펜더 구십 같은 경우에는 사천오백팔십삼 밀리미터의 전장을 갖고 있고요. 전폭과 전고는 각각 천구백구십육 밀리미터, 천구백칠십사 밀리미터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휠베이스는 보시는 것처럼 이천오백팔십칠 밀리미터로 굉장히 짧은 걸 볼 수가 있죠. 이를 통해서 굉장히 짧은 선회 반경과 그 rock crawling 등의 오프로드 주행 성능의 매력을 더욱더 제시하고 있죠. 어, 참고로 이제 공차 중량은 사실 이천팔, 이천삼백팔십 킬로그램에 이르면서 아, 역시 디펜더다. 예, 거대한 체격과 예, 거대한 무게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어, 좀 많이 무겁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반대로 이 디펜더에 적용되어 있는 다양한 이런 육 기통 디젤 엔진이라던가 AWD 시스템, 그리고 랜드로버만의 그런 오프로드 아이템적인 요소들이 그 감안을 한다면, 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무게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펜더 일일공과 이 구십의 차이는 이 길이, 그리고 길이로 인한 도어 배치의 차이일 뿐 기본적으로 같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역시 마찬가지죠. 자, 우리가 익숙한 그 최신의 디펜더의 감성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컨셉 모델을 뚫고 나온 듯한 이 독특한 프론트 엔드와 헤드라이트, 그리고 body kit과 이런 디테일의 연출들은 다시 보더라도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닛에 이런 이 트렁크 플로어 패널에 적용될 판 이런 플라스틱 마감을 더해서 굉장히 하드코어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의 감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측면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실제 이 디펜더 구십의 측면을 보게 되면 굉장히 짧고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을 뿐 일반적인 디펜더와 다를 게 없습니다. 굉장히 면이 강조되어 있는 이 측면, 그리고 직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윈도우 라인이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cladding guard와 이 판게아 그린의 차체 컬러, 검은색 윈도우 라인, 그리고 흰색의 루프 패널이 아주 매력적인 컬러의 대비를 이뤄내면서 아주 감각적인 이 스퀘어 타입의 에스유브이를 연출하고 있고요. 자, 후면 디자인 역시 이 개성 넘치는 디펜더의 감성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전면에서 컨셉을 뚫고 나왔다고 했는데 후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아주 독특한 스퀘어 타입의 램프 유닛이 이 바디에 아주 이렇게 융화되듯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견고한 감성의 body kit과 풀 사이즈의 이 스페어 휠 타이어, 그리고 이 랜드로버의 디테일까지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아, 참고로 이 차량 역시 다른 디펜더와 같이 여러가지 패키지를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측면에 사이드 보조 캐리어를 장착할 수도 있고, 아니면 roof rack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아이템들을 장착할 수 있어서 더욱더 개성 넘치는 에스유브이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게 이 디펜더 구십의 매력이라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미 랜드로버 디펜더 일일공이 국내 시장에 데뷔를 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시승을 해보고 또 구매를 해보셨기 때문에 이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많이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자, 디펜더 구십 역시 사실 short body 모델일 뿐이지 이 실내 공간의 구성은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런 가로로 평행하게 구성되어 있는 대시보드라던가 이 새로운 스타일로 다듬어진 디펜더만의 여러 디테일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 컨트롤 패널 등 다양한 부분에서 이제 기존의 그 디펜더가 제시하는 다부지면서도 이 독특한 감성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외장 컬러와 유사하게 살짝 녹색이 감도는 이런 디테일들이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견고한 그런 골격의 티를 내줄 뿐 아니라 이 도어 패널 역시 이런 리벳 공법 등이 적용된 듯한 연출을 통해서 좀 더 다부지고 아주 강렬한 이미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도어를 열고 안쪽을 보면은 이러한 디펜더의 강인하고 다부진 모습이 더욱 돋보입니다. 워낙 큰 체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legroom과 헤드룸이 상당히 넉넉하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실내 공간의 쾌적함을 더욱 더하고 있죠. 어, 육안으로 보았을 때 플라스틱이 조금 많아 보이긴 하지만 막상 손이 닿는 곳에는 이런 고급스러운 터치가 더해진 여러 소재들이 자리하고 있어서 만족감을 높이고 있고요. 시트 역시 굉장히 쾌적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참고로 중앙에는 아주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는 컨트롤 패널과 추가적인 수납 공간, 그리고 컵 홀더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와 이렇게 냉장 기능이 되어 있는 쿨링 박스가 함께 마련되어 있어 이 차량의 가치와 매력을 더욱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디펜더의 이 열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차가 좀 짧은 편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이 아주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공간 자체는 굉장히 잘 다듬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실제 전체적인 구성이라던가 소재 그리고 마감 등을 보더라도 우리가 디펜더의 일 열 공간에서 보았던 그런 연출과 감각을 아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트도 상당히 큼직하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잘한 armrest가 양 끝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단부에는 컵홀더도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용성을 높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일 열 시트 뒤쪽에 이 충전 포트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이 열 탑승자의 편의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런 글라스 루프라던가 이 랜드로버 디펜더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이 루프 패널 등이 어, 상당히 만족감을 높이기 때문에 뭐 넉넉하진 않지만 아이덴티티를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충분한 매력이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적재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열리는 테일게이트를 열어보면은 사실 적재 공간이 그리 넉넉하지 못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휠베이스가 짧아지다 보니까 이 자연스럽게 적재 공간이 많이 줄어든 건 어쩔 수 없겠죠. 실제로 이런 가방들, 패키지들 좀 들어가니까 여유 공간이 그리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랜드로버 디펜더 특유의 아주 견고하고 우수한 이 패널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가치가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이 디펜더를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디펜더 구십을, 그러니까 구십을 구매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이 열 공간과 적재 공간을 동시에 모두 활용하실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으실 거라고 봐요. 어, 둘 중 하나에 그 집중하면서 좀 선택하시게 되는 그런 선택지로서 바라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좀 짧아지면서 적재 공간이나 이 열 공간의 활용성이 좀 떨어질지 몰라도 제가 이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주행 부분에선 분명한 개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 환경에 따라서 검토해 볼 가치가 있는 선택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어서 powertrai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펜더 구십의 보닛을 들어 올리게 되면 이렇게 인제니움의 레터링 그리고 여섯 개의 하이라이트 패널이 더해진 이 엔진 커버를 통해서 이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의 정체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한 이 직렬 육 기통 삼 리터 디젤 엔진은 이백사십구 마력과 오십팔 점 일 킬로그램미터의 아주 풍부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자동 팔 단 변속기 그리고 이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예고하죠. 어, 특히 이 사 기통이 아닌 육 기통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되면서 더욱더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강점이 될 겁니다.
실제 이러한 조합을 바탕으로 디펜더 구십 디 이오공 에스이는 제원상 정지 상태에서 단 팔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거대한 체구를 이끌고요. 또 최고 속도는 백팔십팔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게 됩니다. 다만 효율성은 약간 아쉬움이 남습니다. 디젤 모델이지만 워낙 차가 무거운 편이다 보니까 공인 연비가 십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고요. 도심과 고속 연비 또한 각각 구 점 오 그리고 십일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로 어딘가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펜더 구십 디 이오공 에스이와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이 주행 상황에서는 어떤 특징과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저는 이 디펜더 일일공 모델을 이미 몇 차례 시승을 해보았고요. 어, 굉장히 만족감이 높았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가격적인 부담이라던가 이런 뭐 체격적인 부담 이런 걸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고 또 오프로드 아이콘으로서 제 몫을 다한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게다가 이 디펜더가 과거의 디펜더와 달리 이 모노코크 세시, 그러니까 디엑스 세븐 세시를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높은 완성도는 물론이고 쾌적한 승차감의 매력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는 게 정말 외면할 수 없는 매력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주인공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오늘의 주인공인 이 디펜더 구십 디 이오공 에스이는요, 우리가 알고 있던 이전의 디펜더와는 조금 다른 이 패키지를 갖고 있습니다. 어, 섀시라던가 이런 기본적인 건 동일합니다만 일단 엔진이 디 이사공 인제니움 디젤 엔진에서 디 이오공 엔진으로 바뀌었어요. 사실 저는 처음에 아 이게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더하면서 어, 디 이오공으로 바뀌었구나 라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닌 거예요. 육 기통 디젤 엔진입니다. 물론 이 이 리터 인제니움 디젤 엔진이 아닌 삼 기통 디젤 엔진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세금과 운영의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겠지만 어, 세 가지의 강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엔진이 정말 부드럽고 조용해요. 네, 물론 디젤 차의 그런 진동이라던가 소음이 완벽하게 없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어, 육 기통, 사 기통 디젤보다는 육 기통 디젤이 훨씬 더 조용하고 부드럽거든요. 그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토크가 정말 높아졌습니다. 사실 출력은 이백사십 마력, 뭐 이백사십구 마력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토크가 오십팔 킬로그램대까지 올라왔어요. 어, 굉장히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아마 이러한 토크의 차이는 뭐 실제로 이 차를 이제 오프로드를 달리신다거나 아니면 뭐 trailing을 해보신다거나 할 때 더욱더 쾌적한 질감을 누리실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겁니다. 어, 물론 공간에 대한 구성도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사실 이 디펜더가 굉장히 큰 차예요. 육안으로 보았을 때, 그러니까 멀리서 보았을 땐 정말 어, 소형 에스유브이에 적용해도 될 만큼 앙증맞고 귀여운 모습이지만 막상 보면 어지간한 성인 남성보다 더욱더 큰 키를 갖고 있고요. 또 공간 역시 넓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제가 굉장히 큰 체격을 갖고 있는 운전자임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라던가 헤드룸이라던가 혹은 이렇게 팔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차가 이 정통 오프로드다 보니까 시트의 높이가 많이 높아요. 지금 제가 시트를 제일 낮춰 보았지만 제 기대보다는 좀 높거든요. 전 좀 더 낮은 게 좋으니까요. 제가 워낙 또 낮은 걸 좋아하니까요. 어, 하지만 이러한 좀 다소 높은 시트 포지션은 되려 모두에게 더욱더 넓은 주행 시야를 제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시트 포지션이 높긴 하지만 운전자가 느끼는 불안감은 크지 않아요. 윈도우 라인도 높고 또 windshield라던가 이런 루프 패널의 위치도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탑승자를 정확하게 보호하고 있다라는 감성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게다가 뭐 이런 디지털 클러스터라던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컨트롤 패널의 그런 구성 등에 있어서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어, 지금까지 랜드로버와는 조금 다른, 더욱더 발전되면서도 디펜더만의 감성을 아주 잘 담고 있기 때문에 어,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적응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굉장히 만족감 높은 구성이라고 어, 설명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어, 그리고 공조 컨트롤 패널과 드라이빙 모드를 동시에 쓰는, 터레인 모드를 동시에 쓰는 건 조금 번거롭긴 해요. 어, 왜냐면은 이 차는 언제든 오프로드를 달려야 되는 차기 때문에 사실 오프로드 모드는 굉장히 직관적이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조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이 부분은 조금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예 따로 여기 다이얼을 빼가지고 어, 기어 시프트 레버 왼쪽으로 다이얼을 빼가지고 이 자리에서 음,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하지 않았을까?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 차의 중요한 건 이제 숏 휠베이스 모델이다 보니까 이 열의 공간, 뭐 거주성 어떻게 될까가 되게 중요할 수 있어요. 어, 물론 이 열 도어가 삭제가 되었기 때문에 승하차가 굉장히 불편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 열 공간 자체의 거주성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시트의 착좌감도 좋고요. 이 이 열 플로어도 굉장히 평평하게 가, 평평함에 가깝게 제작되어 있어서 이 레그의 그런 여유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의 큰 핵심은 바로 직렬 육 기통 삼 리터 디젤 엔진이 탑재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아주 과거의 랜드로버 디젤 엔진은 굉장히 거칠고 시끄러웠습니다. 아, 정말 그 이보크에 적용되었던 일 점 구 리터 디젤 엔진은 악몽이었죠.
네. 그런데, 어, 최근에 인제니움 디젤 엔진, 그러니까 인제니움의 시대에 접어들면서 정말 호평을 받았어요. 아, 정말 많이 좋아졌구나. 야, 이 정도면 정말 A급 디젤 엔진이구나 라고 할 수 있었는데, 아, 역시 사기통보단 육기통이네요. 네. 엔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사실 인제니움 이 사기통 엔진들이 엑셀레이터 페달을 밟았을 때 반응은 굉장히 빠른 편이지만 그 디젤 특유의 약간 우웅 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이 차는 없어요. 가솔린 엔진 같아요. 그냥 엑셀레이터 페달 밟으면 그냥 점점 쑥 하고 힘이 붙어요. 어, 정말 성숙도가 기가 막힌 디젤 엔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물론 이 다른 브랜드들의 삼 리터 디젤 엔진들이 이백 마력대 후반대의 출력을 자랑하고 토크 역시 막 육십 킬로그램대, 칠십 킬로그램대의 그런 힘을 발휘하는 것을 비한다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막상 차를 타보면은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어, 더욱더 개선된 출력과 토크 덕분에 주행을 하실 때 만족감이 굉장히 우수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여기 합을 이루는 팔 단 자동 변속기라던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어, 우리가 알고 있던 디펜더 일일공과 완전히 동일한 부분입니다.
정말 좋은데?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차의 그런, 어, 딱히 성능이나 퍼포먼스에 대해서 의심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완성도 높은 숙성미가 아주 돋보이는 그런 셋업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드라이빙 모드 같은 경우, 아니, 이 변속기 같은 경우는 수동 변속도 지원을 하고 스포츠 변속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이런 주행 상황에 아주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뭐 랜드로버에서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에 대해서 불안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겠죠? 네, 워낙 뭐 특출난 그런 운동 성능과 움직임을 보여왔던 브랜드인 만큼, 어, 운전자 여러분들도 딱히 걱정하실 필요 없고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드라이빙 모드, 아, 드라이빙 모드 아니고 터레인 모드죠. 터레인 모드에는 이제 에코부터 시작해서, 어, 컴포트, 이 샌드와 자갈과 뭐 이런, 이런 길, 그리고 이제 진흙 머드, 그리고 모래, 그리고 락 크롤링, 이렇게 네, 이렇게 여섯 가지 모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차에 대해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차가 정말 무서웠던 게 뭐냐면, 제가 이 디펜더 구십 말고 디펜더 일일공을 처음 시승했을 때 그때 이제 오프로드 코스를 체험을 했는데요. 제가 약간 멘붕이었었어요. 차가 그냥 가요. 그냥, 어, 그냥 엑셀러레이터 페달을 밟고 조향을 하면은 뭐 어떤 지형이든 그냥 알아서 가요. 네. 그러니까 어떤 식의 움직임이 있고 어떤 식의 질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냥 가요. 네. 아, 이게 되게 무서운 말인 게 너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움직이니까 어떻다 저쩌다 평가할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너무나 쉽게 오프로드를 주파하고 너무나 쉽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거 분명 다른 차로 가면 이거 막 못 가서 막 허덕이고 땅 파고 막 그러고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쉽게 주파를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감탄스러웠죠. 예, 그래서 아, 이게 디펜더의 힘이다. 이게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디펜더가 오프로드의 부활을 알, 알릴 거였기 때문에 디스커버리가 올라운더로 좀 더 전향을 했구나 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디펜더의 가장 큰 놀라운 점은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겠지만 디엑스 세븐 플랫폼을 적용을 하면서 차가 on-road에서도 문제가 없는 아주 매력적인 차가 되었어요. 어, 물론 어, 일일공에 비해서 이 십구 모델이 휠베이스 짧고 전장도 짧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좀 높게 느껴지는 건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 일일공만큼의 그런 쾌적함은 느끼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우리 대중들의 머릿속에 있는 디펜더 이미지 있잖아요. 군용차에 약간 그 터프하고 막 그런 테러 현장에서 막 이렇게 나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막 터프함이 있는 차인데, 막상 지금 이 차를 타고 도심 주행을 하고 뭐 지금처럼 유턴을 하고 이렇게 교차를 지나고 도로 이음새를 지나고 했을 때, 야 뭐지? 이 디펜더 맞아? 라는 생각이 들 만큼이요. 네. 어 정말 어 야 이, 이 정도면 정말 괜찮은 대중적인 에스유브이의 그런 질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주행 전반에 걸쳐서 만족감이 굉장히 높아요. 실제로 물론 아 물론 이 차가 막 정말 막 쾌적한 뭐 편안한 그런 레인지로버라던가 벨라급의 그런 승차감을 제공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보통 이런 하드코어 오프로더한테 생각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거는 정말 하득히 뛰어넘어요. 어 약간 비유를 하자면 나는 이 차가 포터 정도의 느낌? 예를 들면 뭐 랭글러의 그런 막 터프함 이런 걸 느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막상 타보니 산타페 같은 거예요. 산타페인데 그 all-terrain 타이어를 장착해서 약간 터, tappy한 그 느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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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달리는 그 약간 그 느낌이 있는 것 뿐이지, 야 뭐야 이 차 일상에서도 괜찮은데? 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휠베이스가 짧고 전장이 짧다 보니까 차의 움직임 좀 더 명확하게 엉덩이를 통해 느껴지는 건 있어요. 막 진동도 하고 막 떨리고 이런 건 있는데 생각한 것보다 너무 편한 거예요. 생각한 것보다 다루기가 쉽고, 물론 이 조향에 대한 무게감도 좀 있고 차의 전체적인 무게도 있고 높다 보니까 물리적인 그런 특성은 좀 있어요. 뭐 조향할 때 차가 좀 많이 기우띵 한다거나 좀 하중이 많이 쏠렸을 때 좀 버거워한다거나 이런 건 있는데, 아니 그거는 이 차가 크고 무겁잖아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에? 그게 더 높잖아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어, 이런 일반적인 도로를 달릴 때, 일상적인 상황을 했을 때 차의 만족감이 굉장히 높다는 건 변치 않는 사실이에요.
아, 이런 거를 보면 야, 랜드로버가 진짜 포트폴리오가 많이 좋아졌구나. 랜드로버도 레인지로버 같은 차는 진짜 좋았어요. 옛날부터 좋았어요. 지금도 좋았고. 근데 최근에 잠깐 좀 신뢰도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근데 이 디펜더는 와, 새로운 시대의 랜드로버가 어떤 건지 어떤 걸 추구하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말 완성도도 높아졌고 디테일이라던가 섬세한 부분에서의 그런 연출까지도 굉장히 개선되었기 때문에 차에 대한 만족감이 쭉쭉쭉쭉 올라가요. 아, 내가 정말 이 열 공간과 적재 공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 디펜더 일일공을 살까? 라는 생각도 스, 스쳐 지나가요. 저라면 구십이 더 만족스러울 것 같거든요, 지금. 물론 일일공도 만족스러운 차인데, 야, 이 구십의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에 이 컴팩트하면서도 편안한 움직임에 락 크롤링에 대해서는 자신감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 아, 이 차에 대한 만족감이 진짜 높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차가 크긴 큰데 그렇다고 아주 큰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운전자분들은 사실 오프로드를 갈 생각이 없으신 분들이죠. 그렇게 본다면 또 애매한 건 있어요. 야, 오프로드 가지도 않을 건데 오프로드에 구천, 아, 오프로드 스타일의 에스유브이에 구천을 태워? 약간 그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근데 패셔너블한 쪽으로 본다면 또 이만한 차가 없어요. 아, 굉장히 고민될 것 같아요. 어, 정말 이 차만, 이 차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 하면 전 구천만 원도 아깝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디자인 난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아, 난 모노코크 섀시도 마음에 안 들고, 그렇게 얘기를 해보신, 해버리면 또 할 말이 없는 차거든요, 또. 네. 그렇게 본다면 또 고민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음, 편하고 부드럽고 오프로드 잘 달리고 패키지 좋고 디자인 괜찮고 공간 잘 다듬어져 있고 활용성 좋다까지 고려하자면 아, 저는 디펜더 구십 강추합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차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 음, 어, 랜드로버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만 갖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아, 랜드로버 뭐 두 대 사야 되는 차니, 뭐 맨날 뭐 서비스 센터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차니, 그냥 그렇게 인터넷상에서의 있는 이미지만 갖고 계신 분이라면 뭐 절대 추천드리지 않아요. 어차피 그분들은 차를 안 사실 거예요, 분명. 음, 그렇지 않고 정말 디펜더에 대한 약간 로망 같은 거, 오프로드 에스유브이에 대한 로망 같은 거, 그런 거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 디펜더 구십 정말 검토할 가치가 충분한, 구매할 가치가 충분한 차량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랜드로버 디펜더 구십 디 이오공 에스이 함께 시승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인 차였고 또 추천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다른 자동차, 그리고 다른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